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자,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우리 어, 원포인트 투자 레슨 시간입니다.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이 가장 기대가 되는 우리 전문가님이시죠. 함께 하실 수 있는 노란톡 오픈 채팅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수익의 행복 박건영이라고 검색하시면 잘생긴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의 오픈 채팅방 나옵니다. 자, 들어오시면 다양한 주식 초보자부터 중상급자 교육, 내 대박주는 또 어떤 게 있을지 오늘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서 자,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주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어제 이 상승폭을 모두 다 좀 반납했던 시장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도 겹쳤고요. 그리고 이 십 년물의 국채금리 미국 쪽에 상승이 나오면서 뉴욕 삼 대 지수도 일제히 하락을 했고 그 여파를 우리 증시 또한 가져가는 시장이었습니다. 아, 지금 하락했지만 우리가 또 다음 주 시장을 이겨내기 위해서 지금 계좌가 안녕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 모셔왔으니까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뭐 어쩔 수 없이 음봉의 남자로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늘 양봉의 남자였는데 일단 시장이 쭉쭉 떨어지다 보니까 힘이 쭉쭉 빠지지만 그래도 또 힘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저가 매수해서 줍줍할 수 있는 기회 우리가 저희가 좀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수익의 행복 박건영 대표입니다. 어, 전일 이제 상승폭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금일 또다시 토해냈습니다. 여전히 변동성에 매우 취약한 시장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 이따가 레슨 시간대 자세한 이제 체크 포인트가 있으니까 금일도 레슨 끝날 때까지 채널 반드시 고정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상당히 변동성이 심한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시나리오별로 또 자세하게 전략을 세워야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 긴급 어, 요청드려서 박건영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장 기대가 되는 전문가, 그리고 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의 이 노란톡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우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핸드폰으로 노란톡을 켰을 때 하단에 보시면 말구름 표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검색하시면 채팅창이 나오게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 말구름의 플러스 표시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이라고 써있는 말구름 표시 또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오픈 채팅 창이 나오게 되고요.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수익의 행복 박건영이라고 검색하시면 우리 전문가님의 오픈 채팅방 나옵니다. 아, 이게 너무 어렵다, 아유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첨단 기술 확보되어 있어요. 지금 카메라로, 핸드폰 카메라로 딱 어, 지금 이 화면을 찍어만 주시면 됩니다. 이 티비 화면을 찍어주시면 큐알코드가 알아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칭방이 아닌 공식적인 방으로 들어오셔야만이 모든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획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개, 절대 박건영 전문가님께서는 개인톡을 하지 않습니다. 사칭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전문가님.
네.
어, 지금 이 시간에도 무료 노란톡방에서는 광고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사칭방 정말 많아서 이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도 많고 사기를 치시는 분들도 많, 많습니다.
네. 네.
혼나야 됩니다. 그런 분들. 저 그러지 않게.
다, 다 잡아가야 됩니다.
어, 맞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 오늘 시장에 관련해서 좀, 어, 좀 자세하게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이 구간에서 뭐 인플레이션의 우려감이네, 뭐 십 년물 뭐 국채 금리가 올라가고 뭐 여러 우리가 악재들이 있어도 사실상 시장을 끌어내리는 요인은 단 한 가지입니다. 증시가 조정을 받으면 어떡하지? 이 마음 내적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불안감이 가장 투심 자체가 위축이 되고 너무 힘들거든요.
그렇죠.
오늘 또 급락을 떨어졌었을 때 제 계좌도 같이 떨어졌고 우리 시청자분들의 계좌도 눈물이 뚝뚝 떨어졌을 겁니다.
그렇죠.
이 빨간불, 제가 일부러 오늘 옷을 빨간 옷을 입고 왔습니다.
네.
양봉의 남자가 될 때까지 오늘 시장 어떻게 받고 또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어, 시장이 좀 진통을 겪고 있어요. 코스피 기준으로는 뭐 삼천 포인트를 다시 회복했지만 오늘도 여전히 급락 장세가 나오면서 어, 여전히 변동성에 가변적이고 매우 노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려와 해석이 난무하는 시장이다. 이, 이 중간에서 어떻게, 이 소용돌이 속에서 어떻게 핵심 코어를 잡아야 될지 금일 이제 레슨 시간 때 자세히 공유를 드릴 건데, 어, 지수가 이제 오르고 내리는 건 항상 후행적으로 대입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장중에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파생이나 뭐 다른 선물을 하시는 분이, 하는 분이 아니시라면, 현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가장 중요한 게 내 종목에 대한 이해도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시장은 계속해서 교훈을 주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십 년 동안 대형주를 주-, 투자하셨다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만에 이제 신고가를 다시 올라왔죠. 이제 이전에 이천십 년도에 차화정 사이클이 있었을 때 업종 산업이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 종목 들고 버틴 시장이 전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이라도 rebalancing이 유효합니다.
음.
종목들, 산업들 반드시 체크하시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실적 시즌이니까 항상 장이 힘들 때마다 나오는 게 실적 없으면 다 도태된다. 제가 이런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는데 가장 기본이자 원칙이자 철칙만 잘 지켜주신다면 이번 조정의 진통도 잘 넘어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은 이런 말씀 하셔도 됩니다. 지금의 조정장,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 주간 정말 많은 수익률과 더불어서 수익의 행복을 가져다 주셨으니까요. 두말 필요 없죠. 수익률 표 보면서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가장 기대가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께서는 현재 어, 이 디톡스탁에 나오면서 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표를 보면 무료 노란 톡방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수익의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디바이스 이엔지를 시작으로 우리가 세 자릿수의 수익률, 지금 이 시장에서도 불구하고 많은 수익률, 빨간불, 빨간 꿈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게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우, 정말 박건영 전문가님, 저 이 빨간색을 보니까 참 힘이 많이 납니다.
네.
참 잘하셨어요. 올해도 참 잘하셨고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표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월덱스에 관련해서도 제가 일단은 이 종목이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예.
월덱스에 관련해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네.
대단해요. 이것도 최근이거든요. 오늘 어제였죠.
네.
이 기가 막힌 종목을 시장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달리고 있는 종목, 어떻게 캐치를 하셨어요? 어떤 방법으로요?
월덱스는 아마 노란톡에 계신 분들은 다들 이제 아시, 알고 계실 종목입니다.
네. 음.
제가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식각공정 에칭 과정에서 소모성 부품을 만듭니다. 실리콘하고 쿼츠를 생산하고요. 고객사는 삼성전자, 대만의 티에스엠씨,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일본의 도시바, 여러 글로벌, 미국의 글로벌 파운드리, 여러 고객사를 매출, 고객사향으로 매출량이 계속해서 확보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보통 이제 디램 공정이 미세화될수록 소모성 부품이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음.
동사의 가장 주력 모멘텀인 소모성 부품이 계속해서 늘어난 데 있어서 큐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소재 국산화가 시도되고 있어요. 월덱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어느 정도 매출액으로 기준으로 보자면은 오백억, 육백억 벌던 회사가 이제 세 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지난해 실적 신고가 찍었죠. 올해 실적도 더불어 예상됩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조정이 올 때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이 현재 어, 천억이고 어, 과거에 이제 백억을 벌던 회사가 시가총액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유동성 빨 장세를 겪어가지고 시가총액이 이천억이 된 자리인데 천억에서 백억을 벌던 회사가 아니라 이천억인데 오백억을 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올라갈 자격이 있죠. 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뭐 잘, 뭐 종목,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어, 대표이사님이 이제 올해, 어, 지난해 기준으로 이제 무역 수출 많이 해가지고 관련 이제 올해를 빛낸, 어, 무역 인상도 받으셨어요.
네. 어. 어, 월덱스 대표이사님께서요?
그렇죠. 배 대표님이라고 저는 이렇게까지 종목을 자세히 보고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무슨 뭐 연관이 있을까요? 갑자기 대표이사님이 상 받은 것까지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이 기업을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자랑스러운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연관이 있는 거 아니시죠, 전문가님?
아우, 저는 전혀 내부자가 아니고요.
어, 어.
저는 이제 그냥 공부하는 이제 전문가일 뿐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진입 단가를 드렸던 게 만 칠천 원 부근이었어요.
아, 네.
어, 오늘 장이 빠지면서 조금 밀리긴 했는데 전일에 이제 좀 양봉을, 유의미한 양봉을 뽑아줬는데 동종업계가 뭐 하나, 뭐, 하나 머티리얼즈, 티씨케이 같은 애들이 있죠. 걔네들도 이미 신고가를 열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정이 오더라도 내 종목이 신고가 갈 명분, 자격이 있으면 그냥 들고 버텨도 됩니다.
음.
그거 없으면은 지금 엄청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반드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도 월덱스라는 종목으로 수익률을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보여줬던 정말 이천이십일 년 올해가 가장 기대가 되는 일 등 전문가로 뽑히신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이십니다. 이렇게 수익률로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내 계좌에 빨간불을 켜실 수 있게 지금 시장이 떨어졌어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충분히 많고요. 그러한 단가까지 명실상부 최고로 많은 우리가 이런 수익률을 안겨다 주시는 전문가님이십니다. 두 번 말씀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다음 주 시장을 위해서 지금 어, 티비 화면을 카메라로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지금 티비 화면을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만 주시면 이 큐알코드가 알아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다음 주 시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 실시간 방송 이후에는 바로 문 닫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 시간에 들어오셔서 레슨도 받아가고 수익도 얻어가고 재미까지 얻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소통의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문가님, 맞습니다.
네.
이렇게 신고가를 계속 그리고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종목을 우리가 미리미리 선취매하면 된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시-, 증시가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말이냐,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냐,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어떤 종목을 팔아야 되느냐가 종목에 관련한 진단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전문가님을 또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시장에서도요. 어떻게 오늘 또 선물 준비하신 게 있을까요?
어, 오늘은 이제 레슨이 선물이고요.
음. 어, 아니죠.
어, 좀 이제 반응을 보고 다들 힘이 없으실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힘 없을 때 항상 더 힘내야 됩니다.
어, 네.
멘탈도 가장 중요하고 노란 톡방이 이제 여기 제 얼굴 옆인가요?
음.
이쪽인가요? 여기에 이제 뜰 겁니다. 힘 외치시는 강도 보고 오늘의 선물 이제 레벨이 원, 투, 쓰리가 있잖아요.
음. 네.
레벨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어, 얼토당토 않은 소리를 하셨어요. 오늘 이 디톡스탁 이름이 원포인트 투자 레슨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레슨은 원체 깔려있던 당연한 이 수습이고요.
아, 당연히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것은 선물이 아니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레슨 이외에 이 뭔가가 다른 확실한 다음 주에 빨간불, 음봉을 킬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은 상당히 악마가 될지언정 제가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빨간불을 킬 수 있게끔 도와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많은 것을 본전을 뽑고 방송을 끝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부터는 어, 단도직입적으로 많은 종목에 관련해서 제가 여쭤보도록 할 테니까요. 두 번도 생각하지 마시고 티비 하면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거 무료로 부담 없이 누구나 얻어 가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빨간불을 켜기 위해서는 오늘 시장에 관련해서 좀 자세하게 좀 또 어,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 수익률 표를 보고 일단 조금 더 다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월덱스에 관련해서도 얘기를 해주셨고 지금 보시면 이 최근에 수익을 보여주셨던 현대차에 관련해서도 지금 어, 빨간불을 무려 사십사 퍼센트를 보여주셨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오늘 시장에서 어, 우리가 이 두드러졌던 것은 현대차보다는 좀 기아차 쪽이었습니다.
기아차였죠.
기아차가 아무래도 애플과 다시 재협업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시장에서 오늘 빨간불을 켜다가 결국에는 좀 이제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기는 했습니다만 그만큼 기대를 많이 받고 있고 기아차에 관련해서는 모멘텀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랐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나스닥 쪽에 뭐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애플 등의 나스닥 기술주들도 떨어지고 우리나라의 대형주, 대형 기술주, 우량주들도 오늘 전반적으로 다 급락을 보였거든요.
그렇죠.
현대차, 삼성전자, 기아차, 엘지화학 같은 종목은 어떻게 지금 담아도 될까요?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음.
반도체, 반도체를 저, 저는 이제 스몰 캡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삼성전자는 아직도 저평가입니다.
네. 어.
디디알포 현물 가격이 지금 급등하고 있어요. 반도체 현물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업황 쇼티지죠. 가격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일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유브이에 사 점 칠 조를 투자한다고 밝히면서, 밝히면서 파운드리 업계의 지각 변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산업의 격차, 초격차, 초격차입니다.
음.
그러면은 삼성전자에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도 되고 하부 value chain 삼성전자 관련 장비사나 소재, 월덱스 같은 애들 충분히 투자 포인트를 가져가도 됩니다.
음.
왜냐면은 얘네들이 이피에스가 계속 미친 듯이 상향하고 있습니다.
어, 그 월덱스 같은 애들 말씀하신 것처럼 월덱스 같은 애들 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유니셈도 그랬고.
전문가님?
아유, 너무 뭐 좋은 종목은 많은데, 네.
어, 그럼 한 종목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 보따리를 한번 풀어보시죠.
지금 <laughs> 종목을 오픈하기에는 애로사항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네. 어, 어, 아니요, 애로사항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 조건들에 잘 부합하면은 분명히 좀 괜찮은 종목들일 겁니다.
전혀 없어요. 네.
그 종목들 중에서 압축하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
어.
제가 이제 노란톡방에서도 힌트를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잘 캐치하시는 분들은 잘 캐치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캐치하셔서 정답을 이제 말씀 주시는 분도 있고 똑똑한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압축을 해서 힌트를 주신다라고 하셨는데 힌트보다는 이제는 확실한 뭔가가 필요하거든요, 전문가님. 그래서 지금 아직 이제 시작과 더불어서 오늘 준비하신 선물이 뭘까요?
오늘 <laughs> 네,
네. 오늘 일단은 확실하게 좀 답을 받아내놓고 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레슨 끝나고 어차피 우리 시간 십 분 정도 공백 시간 있지 않습니까?
어, 그건 모르죠.
그때까지 제가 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예, 힘 많이 외쳐주세요.
뭔가 오늘, 아, 오늘 준비를 좀 안 하신 것 같아요.
힘. 오늘 힘 좀 내겠습니다.
그래도 뭐 어떻게든 뽑아내보는 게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게든 선물 받고 이 방송 끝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노란 톡방 들어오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힘도 필요합니다. 티비 화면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큐알코드가 알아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힘, 느낌표 세 개 같이 꼭 지금, 어, 우리가 힘을, 이 응원을 우리가 힘으로 받아서 선물까지 받아보고 다음 주 시장에 빨간 불로, 빨간 큰 양봉 기둥으로 우리가 불을 질러 볼 수 있는 종목이 또 어떤 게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이런 시장에서도 상한가를 간 종목들에서 무려 두 종목을 이 보여줬던 섹터가 있었습니다.
네.
바로 디지털 화폐 쪽이에요. 하루 만에 반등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이런 대항마로 기대가 된다면서 디지털 화폐 쪽이 상당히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케이씨에스, 뭐 케이씨티 같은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고, 뭐 케이사인, 한국전자금융 같은 종목들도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사실상 테마주거든요. 우리 전문가님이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이런 흐름의 테마 섹터입니다.
네. 네.
가덕도 신공항까지 포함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마주 쪽으로 좀 들어가시는 건요?
음, 테마는 어디까지나 좀 테마 약간의 정말 진짜 시장을 인내하는 정도의 아주 아주 소비중으로만 하세요.
음.
테마주 따라다니다 보면은 계좌 거꾸로 갑니다.
어.
제가 모든 방법을 수백, 수백 방법을 다 실험하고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조언드리는 게 단기 투자하지 마세요. 그러, 그러, 그렇다 한들 가치 투자, 가치 투자를 어느 정도 시간을 줄여가면서 뚫어버리는 종목들 그냥 들고 있으면 편안하죠, 마음이. 테마주 사놓고 맨날 호가창 보다 보고 일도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불안불안해 하지 마세요. 그건 투자가 아니, 아닙니다.
음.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투기예요, 투기. 그렇기 때문에 아주 아주 정말 재미삼아만 하실 정도의 좀 비중만 하시는 게 좋고 테마주로 돈 버는 사람 없습니다.
음.
백에, 백에 백은 다 손실입니다.
어.
본래 포트폴리오 방향성을 점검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우리 전문가님의 이 투자의 스타일이 보입니다. 테마 같은 이러한 음, 가볍고 보다 더 우리가 짧게 짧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보다는 세 자릿수죠.
네, 그렇죠.
두 자릿수를 넘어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부분은 우리가 아주 단단하고 시작부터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반도체라든지 슈퍼사이클이 기대가 되는 섹터로 전반적으로 잘 다뤄보고 있다. 우리가 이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시장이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시장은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바라보고 있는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께서 단단한 벽이 되고 있으니까요. 두 번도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티비 하면 딱 카메라로 찍어서 무료 노란 톡방에 입장해 주시면요. 이러한 선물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확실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칭방이 많기 때문에 방송 끝나고 저희 바로 문 닫을 겁니다. 다음 주는 또 연휴가 끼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어, 획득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 지금 이 시간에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어, 둘러볼 종목과 이런 섹터에 관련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익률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보다 보면 확실하게 좀 방향성이 정해져 있어요. 디바이스 이엔지부터 시작해서 현대차까지 봤는데 어, 효성 첨단 소재 같은 우리가 이 종목들도 한번 봐야 됩니다.
네. 네.
효성 첨단 소재도 사실상 참 무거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우리가 시장의 변동성이 참 큰데도 불구하고 많은 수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이런 종목에 관련해서 또 이런 비슷한 섹터에서 수소, 친환경 사업 쪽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종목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는 또 종목이 있을까요, 전문가님?
<laughs> 어, 일단은 기업의 실적이 가장 바탕이고 그 다음에 엮이더라도 분명히 뭐 예를 들어서 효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탄소섬유, 유일한 탄소섬유 관련, 관련주입니다.
음.
캐파 투자 계속 일어나고 있죠. 소재, 희귀성 계속 생기고 있죠. 프라이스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효성첨단소재는 본업도 괜찮지만 모멘텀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목했던 부분은 십, 이제 삼, 사만 원 부근이었죠. 당시 시가총액이 육천오백억이었습니다. 지금 일조 삼천억이에요.
야, 십삼만 원에 이 종목을 언급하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좀 많이 떨어졌고 최근에 조정을 받았다고 해도 아직도 이십구만 원 그 이상이거든요.
그렇죠.
그때만 들어갔었어도 수익률이 몇 퍼센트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아니 그냥 이런 거 기다리고 있다가 보면은 양전환하는 거 플러스 삼, 사십 퍼센트 종목 잘 고르면은 삼, 삼, 사십 퍼센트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와요.
그런 종목도 비슷한 거 한 종목만 한번 줘보세요. 네. 음.
그러면은 편안합니다. 그냥 뒤에 이제 탑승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정 오면은 못 버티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어, 매우 이제 좀 수익률이 상당히 매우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출발하기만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열차 못 타십니다.
어, 네.
급등주가 아닌데도 이렇게 올라가요. 이, 이게 이제 valuation 투자의 가장 큰 매력도입니다. 매력도.
어.
위험하지가 않아요. 별로. 오늘 같은 조정장에서도 크게 흔들릴 이유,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가.
음, 맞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도 어, 약보합권에서 오늘 시장을 좀 어느 정도 다져줬던 이런 효, 효성 첨단 소재 같은 종목. 그러, 그나저나 지금 효성 첨단 소재 같은 종목 제가 한 종목만 언급해 달라고 했는데 사실상 탄소 섬유라는 게 우리 미래 첨단 산업의 쌀이거든요.
네. <laughs>
우리 거의 주식이다라고 볼 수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죠.
이 효성 첨단 소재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또 생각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우리 전문가님께서는 늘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요.
아, 그렇죠.
어떻게 힌트 언제 줘보시겠어요?
힌트는 뭐 수소 충전소 관련주입니다.
어,
충전소에 대해서 제가 기름을 예를 들어서 강원도 춘천에 사는데 그, 기, 그 수소 충전을 하러 경기도 하남까지 가고 있습니다.
네.
충전소가 매우 많이 열악하고요. 앞으로 이쪽에서 엄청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힌트 하나 드리자면은 마켓 쉐어 높은 기업 하나 찾아보십시오.
어, 마켓 쉐어가 높은 우리 수소 충전소 관련주다라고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힌트를 제대로 잘 잡아서 효성 첨단 소재 같은 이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우리도 가져봐야 됩니다. 시장 떨어졌다고 해서 넋놓고 있으시면 안, 안 됩니다. 마음 단단히 드시라고 오늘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 모셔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장 기대가 되는 전문가님이시기도 하죠. 지금 티비 화면 딱 찍어만 주시면 되세요. 큐알코드가 알아서 사칭방이 아닌 우리 전문가님 바로 만나보실 수 있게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교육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교육에 들어가기 앞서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수소차 관련주로 지금 수소 충전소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어떻게든 우리가 끄집어내봐야 됩니다.
네, 지금 레슨을 해야 될 시간이 아닌가요, 지금?
네, 아닙니다. 일단 잠깐만 앉아, 앉아 어, 있어 보세요.
네. 못 일어나게 하십니다. <laughs> 네.
자, 지금 수소 충전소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마켓 쉐어가 좀 상당히 높은 종목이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몇 글자예요?
어, 글자 수는 제가 항상 <laughs> 세 글자에서, 세 글자에서 여섯 글자 사이.
네. 네. 네.
예, 단순히, 단순히 이렇게 좀 너무 쉽게 드리진 않습니다, 저도.
어. 어, 알겠습니다.
예.
그럼 선물은 뭐, 뭘까요?
선물은 이제 레슨 끝나고 제가 다시 자리에 복귀하면은, 자대 복귀를 하면은 그때 이제 앵커님과 좀 이렇게 <laughs> 해보는 걸로, 조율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어, 알겠습니다. 뭐 생각할 시간을 조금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끝나지 않습니다. 아시죠, 전문가님?
네.
자, 본격적으로 우리 스페셜한 주식증권 교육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좋은 레슨 들어보도록 할게요.